<laughs> 오늘 무슨 작업해요?
<laughs> 오늘은 저 BMW X3 어라운드뷰 작업을 합니다.
음.
후진 넣었을 때 이제 후방 카메라만 나오는 거.
네.
지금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만 나오지만은 바꾸게 되면은 여기 후방 카메라 나오고 어라운드뷰 화면 나오고 좌, 상, 하, 좌, 우, 앞, 뒤, 양, 옆 다 나오고.
음. 음.
<laughs>
어, 컨디션 많이 안 좋으시네.
아, 상당히 좋습니다.
집에 가고 싶어 하신 것 같아요.
그냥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열심히 일합시다.
또 뭐 바뀌는 거 있어요? 없죠, 안에는.
어, 얘는 선택사항이에요.
어, 어떤 게 선택이죠?
네. 궁금해요?
<laughs> 궁금해요.
<laughs> 여기 오시면은 이제 어, 카메라 모양 버튼이 하나 더 들어가요.
음. 어.
네, 근데 오 시리즈나 육 시리즈 같은 경우는 어, 요것만 교환이 돼요.
음. 네네.
요것만 교환이 돼서 어, 하기 싫다고 하셔도 바꿔줄 거예요. 네.
음.
근데 얘는 얘만 안 되고 통째로 교환해야 돼요.
어, X는?
네, X 시리즈들은 이걸 통째로 교환하기 때문에 금액대 좀 많이 올라가요.
와우. 음.
추가 비용이 얼마더라?
음, 그,
하여튼 좀 많이 올라갑니다.
음.
그래갖고 그거는 선택 사항이세요. 그런데 굳이 필요는 없어요.
음.
그거를 굳이 제가 봤을 때 필요로 한 이유는 뭐냐면은 운행 중일 때 어, 와이드로 화면을 볼 수 있어요.
음. 음. 운행 중일 때.
예, 뭐 운행 중, 중이든 아니든 지금 요거는 와이드가 아니거든요.
예. 음. 네.
근데 이제 와이드로 화면을 보실 수 있어요.
음.
좀 더 넓어진 화각?
음. 음, 음, 음.
활짝? 네.
네.
<laughs> 그게 넓어진 화각으로 볼 수 있는데, 어, 있으면 좋다고 생각이 드는 차들은 이제 그 뒤에 뭐 트레일러를 끈다던가 캠핑카를 끈다던가 뭐 그렇게 되는 차들은 뭐 있으면 조금 좋고 없으면은 뭐 없, 없는 거고.
음, 음. 음. 아, 이 버튼이 안 바꾸면은 이 화면이 그렇게 안 나오네요, 와이드로.
이렇게는 보실 수 있어요.
그니까.
운행을 하고 있어도 이렇게는 보실 수 있지만은 와이드로는 못 본다는 거.
어. 어.
예.
여기서 이렇게 설정하는 게 없고.
네, 그쵸, 그쵸.
어, 몰랐네.
그거는 그 와이드로 볼 수 있는 그 버튼이죠, 쉽게 얘기하면.
네네.
네, 그래서 그게 어, 해주면은 그쵸. 뭐 없어도 그뿐이지만은 있어도 그뿐인 그런.
음.
<laughs> 아, 그쵸.
<laughs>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네요. 어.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하면 있으면 있는 대로 우리가 거기에 맞춰서 코딩이 들어가고 작업을 하면 되고, 없으면 없는 대로 코딩이 들어가고 작업을 하면 됩니다.
어. 음. 음.
그건 손님이 이제 추가금을 더 내느냐 안 내느냐에 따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품 설명 좀 해주세요, 형님.
이거는 X 시리즈들, X3, 엑스 파이브, X 오, 식스는 이제 신형들은 다 어라운드뷰 달려있고, 이 쓰리, 포들 없는 것들 이제 요거는 뒤에 후방 카메라 배선, 그 다음에 앞에 전기 배선, 좌우 카메라 배선, 그 다음에 요거는 앞에 전방 카메라 배선, 순정 모듈 BMW, 자, BMW 순정 이제 순정 카메라 네 개, 이것도 카메라 네 개 다 바뀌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개 다 바뀌고,
어, 뒤에 거도 바뀌어요?
네, 뒤에 것도 바뀌고, 뒤에 것, 뒤에 거는 후방 카메라 전용인데 이건 이제 어라운드뷰 전용으로 바뀌고, 카메라 좌우 카메라 브라켓, 앞에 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브라켓.
음. 음, 그릴을 바뀌는 게 아니고 요것만 딱 바뀌나 봐요.
그쵸. 그 다음에 야는, 야는 이렇게 되고, 이제 나머지 BMW 삼 시리즈, 오 시리즈, 사 시리즈, 그 다음에 육 지티 이런 것들은 순정 그릴에 타공 들어가는 방식이 기본이고, 그래서 손님이 원하시면은 카메라, 그릴 교체, 뭐 그릴 중고로 교체, 새 걸로 교체, 뭐 색깔이 다른 걸로 교체, 그거는 이제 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냥 그 그릴 값만 더 추가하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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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에스유브이는 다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네,
그릴 안 바뀌고?
X 시리즈들은 네, 그렇죠.
들은 다? 아.
그거는 이, 그 앞에 차량 앞에 보면은 요만큼 이런 네모난 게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여기 구멍이 안 나 있는 거, 새까만 거, 네, 거기 들어가 있고, 지금은 이제 이제 구멍이 들어가 있는 거.
음. 네, 카메라 넣어야 되니까.
네, 그렇죠. 들어가고 이제 얘도 똑같아요. 요거는 이제 백미러, 백미러 이제 밑에 마감재죠.
음. 네.
네, 원래 자기 색깔 있고 그 밑에 검은 부분, 그것도 여기 이제 구멍이 나 있는 걸로, 원래 지 구멍이 나 있는 거.
음. 음.
여기 카메라 들어가고 카메라 고정 브라켓이 들어가고, 딱 작업하면은 깔끔하게 작업이 이쁘게 잘 됩니다.
음.
음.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어, 똑같은 어, 어라운드뷰 자리가. 근데 원래는 삼, 이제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오 시리즈, 육 지티 같은 경우는 이 크롬에 이제 이 그로 이제 망에 그릴에 구멍을 내든지 타공을 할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요놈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가 요 놈으로 바뀔 거예요.
네네. 음, 조금만 딱 빼서.
그렇죠.
음.
그러면 카메라 여기 들어갈 거고, 들어가면 또 이 렌즈가 안착될 수 있는 그 브라켓 위치가 딱 있어요. 이 옆에 사이즈에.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뭐 레진 작업을 해서 고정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딱 순정이기 때문에 딱딱딱 다 뽑혀요.
음. 음.
예, 그러면 뭐 크게 뭐 이걸로 이질감도 없고 엄청 이제 순정이다 보니 나도 이제 around view가 있는 차량이 되는 거죠.
음. 음.
예.
A few moments later.
네, 작업 다 끝났고요. 자, 어라운드뷰 개봉 박두.
와우.
요거는 이제 후방, 그 다음에 우측, 좌측, 오토 해놓고 D 놓으면 전방, 다시 놓으면 후방.
음. 음. 음.
모드가 있어요. 쓰리디 모드라고요.
음. 오, 차가 똑같네.
그쵸, 그쵸. 자, 색깔도 차량도 앞에 보이는 화면도 똑같은걸요?
<laughs> 말투가 조금 조금 하, 제 스타일은 아닌데.
마지막, 마지막 세차장 모드.
음.
앞에 딱.
이게 앞 세차장 모드예요, 왜? 앞에 보이는데?
그 자장은 비엠더블유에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
BMW 순정이기 때문에.
아,
이제 세차장 이제 앞에 롤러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거 보려고?
예. 이제 운전 이제 주차가 이제 막 장난 아니죠. 막.
그렇죠.
어디 가서 다 꼽을 수 있어요.
음, 좁아도.
응, 조금 좁아도 장난 아니게 잘 꽂습니다. <laughs> 예, 다 보여, 다 보이니까.
아, 이제 문제 없다. 아, 아.
예, 그쵸. 문제 없으니까 이제 뭐 왼쪽 오른쪽 막 상하 좌우 막 가리지 않고 다 보여주니까 여기저기 막 다 갖다 주차 가능합니다.
음.
완벽하죠.